네, 오늘은 회천의 장사원 사장님 밭에 왔습니다. 이분도 오늘 일찍 사람을 얻어서 두릅을 심고 있습니다. 한번 가보시겠습니다. 네, 포크레인 작업을 했는데 고랑을 아주 잘 내는 것 같습니다. 두둑도 좋고 흙도 좋고 이곳은 참 두릅 심기 좋은 곳이다. 땅도 좋고 날씨도 따뜻하고 아마 두릅 농사를 지면은 참 잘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
이렇게 막 끄집어 안 된다고.
사장님이 네, 엄청 혼을 내고 있어요 지금.
이리 줘봐. 이렇게 되면
너무 깊이 넣어도 안 돼요. 너무 깊이 넣으면.
응. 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요 이거 하나 줘봐. 저 주세요 다.
네, 안녕들 하세요.
예. 어시요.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주세요 안으로. 아이, 그 줄을 맞춰야 해.
네. 너 바깥으로 좀 말아야겠어.
하나 이거 좀 때려라. 나 이거 갖고 올라갈게. 요렇게 딱 한 60cm, 70cm 간격을 해줘.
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.
좀 누르지 말고 요리 봐.
이렇게
요 쿡쿡 씻어보고만 빼버려. 쿡. 딱 간격 봐갖고. 어?
여기다가 이게 안으로 너무 들어갔어요. 조금만 들어갔어요. 이쪽으로 해서 바깥으로.
요리 줘봐봐. 그렇게 하지 말고 요 놔봐봐.
바깥으로.
예. 예, 어이? 이래갖고 콱 눌러버려. 찍어버려 이렇게. 어. 어. 예. 거기 다 찢어 빼버려.